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도쌤입니다. 오늘은 집면자가 들어간 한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 집면자가 들어가면 집이나 건물을 뜻하는 한자인데요. 지금 여기 그림을 같이 보실게요. 이 집면자는 그림처럼 집의 지붕의 모양을 이렇게 본뜬 글자였어요. 그랬다가 이렇게 지금 이 한자로 집면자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집면이 들어간 한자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첫 번째 한자 집가자인데요. 집을 나타내는 집가자. 이 한자는 집면자와 돼지시자가 같이 합쳐졌습니다. 이 돼지시자는 그림처럼 돼지의 모양을 본뜬 글자이고요. 여기 돼지 모음, 그리고 이쪽에 꼬리, 꼬리를 나타내요. 그래서 이렇게 돼지시자가 만들어졌어요. 이 집가자 풀이해보면 집에서 돼지를 키운다 해서 집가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옛날에는 돼지를 밖에다 놔두면 누가 훔쳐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집 안에다 들여놔서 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 안에서 돼지를 키운다 해서 집가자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한자는 또 전문가의 뜻도 있어요. 그래서 작가, 작곡가, 화가의 단어로도 사용됩니다. 다음 한자 같이 볼게요. 다음 한자 편안 안자인데요. 이 한자는 집면자와 여자 여자가 같이 만났어요. 그래서 이 한자 풀이하면 집에 여자가 있으니, 즉 어머니가 있으니 마음이 편안하다 해서 편안 안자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한자는 편안의 뜻에 안전, 편안, 안심 등의 단어에 사용됩니다. 그 다음 한자 글자자라는 한자인데요. 자, 여기는 아들 자자가 같이 들어가 있죠. 여기서 아들 자자는 꼭 아들만, 아들만 나타내는 게 아니고 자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풀이하면 집에 자식이 글자를 배우고 있다라고 풀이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 한자 벼슬관이라는 한자인데요. 여기 지금 언덕부가 이 한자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지금 이 한, 이쪽 여기 부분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 언덕부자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벼슬관자 풀이해보면 집이 높은 언덕에 있다. 그래서 높은 언덕에 있다고 해서 나랏일을 하는 관청을 뜻하다가 관청에는 벼슬아치들이 있어서 벼슬의 뜻으로 사용되어서 벼슬관이라는 한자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현재 나랏일을 하시는 장관, 차관, 경찰관 등의 단어에 사용되어 자, 그 다음 한자 지부자인데요. 지금 여기 어조사 우자가 같이 만났어요. 집면자와 어조사 우자가 같이 만났는데 이 어조사 우자는 어조사로 사용될 때는 뭐뭐에서 뭐뭐부터 뭐뭐까지 이런 뜻으로 쓰이고, 여기 모양을 보시면 이 어조사 우자는 이렇게 입에서, 입에서 여기 지금 입을 나타내요. 입에서 숨이 이렇게 나가는 모양을, 숨을 내쉬고 있는 모양을 나타낸 한자예요. 그래서 풀이하면 숨소리가 난다, 큰 소리를 낸다 라고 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부자 풀이해보면 지붕이 있는 집에서 큰 소리를 낸다 라고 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만큼 크다, 넓다는 걸 의미해서 나중에는 우주 또는 천하의 뜻으로 공간적인 개념으로 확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공간, 세계, 우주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다음 한자 보시면요. 이, 이 한자도 집주자인데요. 이 한자 지금 여기 집면에다가 말미암을 유자가 같이 왔어요. 이 말미암을 유자는 여기서 말미암다의 뜻은 어떤 이유이다, 어떤 원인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말미암을 유자는 두 가지로 저희가 풀이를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여기가 지금 밭의 모양에 밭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밭에서 이렇게 싹이 나오는, 싹이 나오는 모습을 본떠서 밭을 말미암아 싹이 나온다라고 풀이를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갑골문처럼 지금 이 한자의 갑골문인데요. 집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 대들보로도 풀이를 할 수 있어요. 집은 기둥, 대들보에서 말미암다 해서 집을 의미하다가 후에는 땅을 떠받치고 있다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집 이외에 하늘의 뜻으로도 쓰이고 시간적인 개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부자, 집주자 알아봤는데요. 여기 우주라는 한자에서 우는 공간적인 개념을 나타내고 주는 시간적인 개념을 의미해요. 자, 다음 한자 보시면은요. 이 한자 정할 정자인데 지금 여기 바를 정자, 집면자와 바를 정자가 같이 만났어요. 이 바를 정자가 여기 이렇게 바뀐, 바뀌었습니다. 이쪽, 이쪽 부분이죠. 바를 정자가 바뀌었고, 자, 그래서 이 한자 풀이를 해볼게요. 집의 물건을 바르게 정리하기 위해서 자리를 정한다라고 풀이를 했어요. 그래서 정할 정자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한자 마루종이라는 한자인데요. 이 한자는 지금 직면에다 보일시자라는 한자가 같이 만났어요. 지금 이 보일시자를 먼저 풀이를 해볼게요. 보일시자는 여기 그림처럼 세 발 달린 제사상에 제물을 차려놓고 신에게 보인다라는 의미예요. 자, 여기 지금 세 발 달린 상에 제사상 모양이고 여기 위에 여기는 제물, 이거는 제물, 어떤 제사 지낼 때 바치는 제물을 나타내요. 그래서 제물을 제사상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신에게 보인다 해서 보일 시자가 만들어졌어요. 이 보일 시자는 그래서 제사의 의미와 신의 뜻으로 풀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루종자, 이 한자 풀이하면 조상을 모시는 집, 즉 사당을 의미합니다. 사당은 신을 모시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높게 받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마루종자, 으뜸종자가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마루라는 뜻은 산마루, 고갯마루처럼 뭐 높다, 꼭대기를 나타내는 순우리말이에요. 그리고 서울 종로에 조선시대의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종묘가 있잖아요. 그 종묘의 한자에 종자가 마루종으로 쓰입니다. 자, 다음 한자 보시면은요. 이 한자 지킬 숫자인데요. 여기 마디촌이랑 같이 만났어요. 그래서 이 마디촌자는 손의 마디를 뜻하는 한자여서 마디나 촌수를 뜻하는 글자예요. 그리고 마디촌자가 다른 한자와 합쳐져서 사용될 때는 규칙이나 법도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지킬 숫자 풀이하면 집안에서도 지켜야 할 규칙이 있다라고 해서 지킬 숫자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한자, 이 한자 집택이라는 한자인데요. 먼저 이 한자, 여기 부탁할 탁 이 한자 먼저 보실게요. 예, 이거는 지금 땅에, 이걸 땅이라고 풀이했어요. 땅에 아래로는 뿌리가 나 있고 위에는 풀잎이 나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예요. 그래서 여기는 뿌리를 나타내고 여기는 땅을 의미했어요. 그리고 여기는 풀잎, 풀잎을 본뜬 글자예요. 그래서 이 한자는 다른 글자랑 합쳐져서 부탁한다, 맡기다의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집택자 풀이하면 내 몸을 의지하고 부탁하는 집으로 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한자 계속 보실게요. 완전할 완자인데요. 이 완전할 완자는 지금 집면자와 으뜸원자랑 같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한자인데요. 이 으뜸원자 먼저 보실게요. 이 으뜸원자는 이렇게 걷는 사람 모양을 나타내고 있는 이 한자, 걷는 사람인이라는 한자인데요. 이렇게 걷는 사람의 모양을 나타내는 한자, 한자라서 사람으로 풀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걷는 사람인 위에 두 이자가 합해져서 만들어졌는데요. 여기는 사람의 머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으뜸원은 머리는 몸의 으뜸이다 라고 풀이해서 으뜸원이라는 한자가 만들어졌어요. 이 완전할 완자 풀이하면 집을 으뜸으로 완전하게 잘 지었다 해서 완전하다의 뜻이 있고 또 집 짓는 걸 잘 마무리했다, 끝냈다의 뜻에서 끝내다의 뜻으로 같이 쓰였어요. 완전하다의 뜻으로 쓰이면 완전, 완승, 완성의 단어로 쓰이고 끝내다의 뜻으로 쓰이면 완료, 완공, 완결의 단어로 쓰입니다. 오늘은 집면자가 들어간 한자를 알아봤는데요. 이처럼 각각의 한자가 어떻게 이러한 뜻을 갖게 됐는지 스토리로 이해하면서 외우면 더 쉽게 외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